대망의 2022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기적처럼 밝아온 새해 아침에 주님의 이름으로 여러분을 환영하고 축복을 드립니다. 우리 옆에 계신 분과 함께 인사를 나누도록 합시다. 새해 복 많이 누리시기 바랍니다. 새해 떠오르는 태양을 바라보면서 우린 마음속으로 여러 가지 다짐을 합니다. 2022년 한 해에는 더 많이 웃고 더 많이 사랑하고 더 많이 섬기는 삶을 살아야 되겠다. 주님의 환한 얼굴을 매일매일 더 많이 뵙고 나의 중심이 주님의 중심으로 잇대이는 삶을 살아야 되겠다. 더 나아가 이 척박한 대지 위에 하나님의 생명과 평화의 씨앗을 뿌리며 살아가는 인생이 되어야 되겠다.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땀 흘리는 수고를 마다하지 않겠다라고 결심합니다. 그리하여 올해에는 코로나19라는 위기에서 완벽하게 벗어나서 절망의 어둠으로 뒤덮인 우리 속에 영원한 빛 대신 예수 그리스도의 승리의 깃발을 흔들 수 있는 은혜가 매일매일 여러분의 삶의 자리 속에 아름답게 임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을 합니다. 2022년 우리는 믿음과 승리의 해로 정했습니다. 그리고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라는 말씀을 주제로 한 해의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사도 바울이 쓴 로마서 강의를 통해서 믿음이 무엇인가, 내가 어떻게 믿으면서 이 땅의 삶을 살아가는 것이 가장 아름다운 것인가, 주님의 귀한 음성에 귀를 기울이고 이것이 우리의 삶의 자리를 궁극적으로 승리로 이끌어 가시는 하나님의 역사를 날마다 대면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이 시간에 여러분에게 질문 하나를 드리길 원합니다. 여러분의 인생의 자랑거리가 무엇입니까? 지금 여러분의 삶의 자리 속에서 가장 자랑하고 싶은 그것이 무엇입니까? 세상 사람들은 자신이 자랑하고 싶은 그것을 스펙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 스펙으로 사람들을 평가하곤 하지요. 그래서 사람들은 스펙 쌓기에 몰두를 하게 되고 그 쌓여진 스펙으로 말미암아 내 자신을 드러냅니다. 내가 이러한 사람입니다 라고 말할 때는 자신의 스펙을 내세워서 자신의 모든 것들 하나하나를 정체성을 밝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러니 자연스럽게 좋은 스펙을 가진 사람은 어깨가 으쓱해지기도 하고 좋지 못한 스펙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자존감이 낮아지고 그리고 위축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이런 의미에서 바울은 당대의 최고의 스펙을 가지고 있었던 유대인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는 사울왕을 배출했던 베냐민 지파 출신이었습니다. 우리 부모님들에게는 자녀들이 정말로 주님 안에서 잘 자라나기를 소망합니다. 그것을 이름에 담아서 고스란히 그 자녀가 무슨 무슨 자녀로 자라나기를 소망하는 마음을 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사울의 부모는 베냐민 지파이고 이스라엘 민족의 초대 왕이었던 사울왕을 닮아라, 사울왕과 같이 훌륭한 인물이 되어라 라는 뜻으로 그의 이름을 사울이라고 지었습니다. 부모의 기대에 부응하라는 뜻 악이라도 하듯이 사울은 이스라엘 초대 왕 사울왕처럼 참 위대하고 멋진 최고의 엘리트 코스인 가말리엘 문화의 제자로 들어가게 되어집니다. 탈무드에 의하면 당시에 율법을 배울 수 있는 기관이 480개 정도의 율법 학교가 있었다고 합니다. 그때 그 율법 학교 중에서 가장 으뜸이 되고 최고인 학부가 바로 이 가말리엘 학교였습니다. 중요한 것은 그곳에 입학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쟁쟁한 실력자들을 갖추고 있었던 그곳에서 졸업을 하는 것이 대단히 중요했습니다. 사울이 그곳을 졸업했다라는 것은 그가 그만큼 출중한 지식과 출중한 능력을 소유하고 있음을 의미하는 말입니다. 어디뿐이겠습니까? 그는 히브리인 중에 히브리인이었습니다. 당대에 로마 제국의 식민지하에 있었기 때문에 로마 제국의 시민권을 갖는다는 것은 그보다 높은 지위를 나타내는 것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이 사울은 로마 시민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정통 유대인 중에 유대인이었고 모든 사람들이 부러워하는 시민권을 소유하고 있었고 그야말로 흠잡을 데 없는 모든 사람들이 부러워할 수밖에 없는 스펙을 완벽하게 지니고 있었던 인물이 바로 사울이었습니다. 그래서 사울은 정통 유대인들에게 미래에 준비된 위대한 지도자다라고 여기게 되었고 많은 사람들의 입에서 사울이 회자되었습니다. 이런 완벽한 스펙을 갖춘 바울이 로마 교회에 편지를 쓰면서 그가 제일 먼저 자신의 정체성을 밝히게 됩니다. 나는 누구입니다 라는 것을 밝힐 때에 제일 먼저 밝힌 것이 바로 나는 종입니다 라는 것입니다. 바울은 한 번도 방문하지 못한 로마 교회 교우들에게 편지를 쓰면서 자신을 종으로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종이란 말은 노예와도 같은 말입니다. 노예, 지금도 노예가 되십시오라고 하면 기꺼이 노예가 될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당시에도 모든 사람들이 꺼려했던 것들이고 지금도 여전히 꺼려하는 것이 노예입니다.
당시의 종은 보통 재산으로 취급이 되어집니다. 그래서 매매나 상속이나 증여를 할 수 있는 것들이었습니다. 짐승 취급을 받을 수밖에 없는 것이 종의 모습이었단 말입니다. 종, 노예가 얼마나 비참하고 척박한 것인지를 아는 로마 교인들을 볼 때 이 종이란 표현은 나는 종입니다 라고 말하는 이 표현이 얼마나 충격적이고 신선한 표현인가를 알 수 있는 것들이지요. 하지만 바울은 자신을 스스로 노예라고 고백할 수밖에 없습니다. 나는 종일 수밖에 없습니다. 왜 그런가? 그에게 일생일대에 가장 귀한 체험을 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을 잡아 가두기 위해서 다메섹 도상으로 가는 도중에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지 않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이 사건이 일생일대에 그의 삶의 자리를 계속적으로 삶의 자리 속에 영향을 주게 되고 그의 신학과 신앙의 바탕이 되는 사건이 바로 이 다메섹 도상의 사건이었습니다. 그런 이 사건을 통해서 그동안 자신이 그토록 귀하게 여겼던 스펙들이 아무런 의미가 없다라는 사실을 깨닫고 모든 것을 다 배설물로 여기게 됩니다. 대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노예로 살기로 결정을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삶을 살아가는 것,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짊어지는 것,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는 삶이 무엇보다 가장 가치 있고 의미 있는 인생이다라는 것을 분명히 깨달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나는 예수 그리스도의 종입니다. 이 사실을 너무나 자랑스럽고 존귀하게 여겼습니다. 세상의 그 어떤 것과 비교할 수 없는 이 종이란 신분이 그의 삶 속에 감격으로 다가왔습니다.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위해서 노예로 살아가는 것보다 가장 행복한 일이 없다라는 것을 그는 알았습니다. 그래서 나는 예수 그리스도의 종입니다 라고 고백하는 것들이지요. 로마서에서뿐만 아니라 많은 서신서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종 바울이란 말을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나는 예수 그리스도의 종으로 살아가는 것이 가장 행복합니다 라는 고백입니다. 여러분, 그리고 이 종이라는 표현 속에는 또 대단히 중요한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이 노예라는 고백 속에는 과거에 자신은 모든 것이 다 죽어버렸다, 자기의 죽음을 상징하는 단어가 바로 이 노예라는 단어였습니다. 나는 죽었다라는 거예요. 나의 옛것은 죽었다라는 거예요. 이제 나는 새로운 사람이 되었다라는 거예요. 지금 바울인 그리스도 앞에서 바울 자신은 죽었습니다. 대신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살아계십니다. 그분이 나의 왕이십니다. 나는 그분의 백성이기에 그분의 말에 복종하며 살아가는 것이 내 인생의 가장 큰 행복입니다. 나는 그렇게 노예로 살아가겠습니다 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날 기독교의 문제가 무엇이겠습니까? 기독교에 많은 문제가 있다라고 말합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노예가 되는 것을 원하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종이 되기보다는 근사한 무엇이 되어서 예수님을 믿는 것이 좋겠다라고 여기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예수님을 제대로 믿기를 원한다면 우리는 고백해야만 합니다. 나는 주님의 종입니다. 이 고백이 먼저 선행된 후에 우리의 삶의 자리 속에 아름다운 영성이 회복되어지고 믿음의 사람으로 성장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지독히도 종이란 말을 싫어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종은 내 마음대로 할 수 없거든요. 내 뜻대로 할 수 없습니다. 그러니 종이 되는 것을 좋아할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내가 하고 싶은 것을 해야 되는데 그렇게 하지 못하니까 종됨을 꺼려하는 것들입니다. 기도해도 내가 원하는 것을 위해서 기도하고, 예배를 드려도 내가 원하는 예배를 드리고, 봉사를 해도 내가 원하는 봉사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그 기저 속에 나는 주님의 종입니다 라는 이것이 선행되지 못한다면 그분의 모든 봉사, 섬김, 예배는 사실은 신앙적인 생활이 아니라 종교 생활에 불과하다라는 사실을 알아야 됩니다. 프란시스 셰퍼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 바울이 노예의 쇠스랑을 자신의 목에 건 것은 그럴 수밖에 없었기 때문이 아니라 그가 자신의 의지로 그것을 목에 걸었기 때문입니다. 바울이 자신 스스로 예수 그리스도의 노예가 되고자 노예의 쇠고랑을 자신의 목에 스스로 걸었다. 그리고 세상 사람들에게 나는 예수님의 노예입니다. 이 쇠사랑을 보십시오. 난 이것이 너무나 자랑스럽습니다. 라고 자랑스럽게 그것을 고백하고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2022년 주님의 제자로 믿음과 승리의 삶을 살기를 간절히 원하시고 계십니까? 그렇다면 예수 그리스도의 종 바울, 이 말을 꼭 기억하시고 여러분의 가슴판에 새기시면서 이 바울이란 이름 대신에 저와 여러분의 이름을 그곳에 넣으시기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종 누구누구누구, 예수 그리스도의 종 유재환, 이것이 여러분에게 생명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꺼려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기쁨으로 받으시고 종된 삶을 살아가십시오. 여러분의 삶 속에 무한한 하나님의 승리를 맛보는 아름다운 역사가 있을 줄 믿습니다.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의 심부름꾼이요 노예요 종된 삶을 살았습니다. 노예는 생사여탈권이 주인에게 있고 자유가 없습니다. 주인이 살려면 살아라, 그리고 죽으라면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 하라면 하고 하지 말라 하면 하지 말아야 되는 존재, 철저하게 주인에게 예속되어진 존재, 오직 주인의 뜻과 명령에 귀를 기울이고 그 명령에 순종하며 살아갈 수밖에 없는 존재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것이 그리스도인들에게 가장 큰 행복이라는 역설적인 이 말을 알고 계십니까? 내가 예수님의 명령에 머뭇거리지 아니하고 그 명령에 즉각적으로 순종하면서 심부름꾼의 노예 역할을 감당하는 것이 내 일생일 때의 가장 큰 행복이요 축복이란 이 사실을 여러분 알고 계십니까? 왜 그렇습니까? 주님은요, 아무나 종이라고 말씀하지 않으십니다. 아무나에게 심부름꾼을 시키지 않습니다. 그것을 시켰을 때에 그 종이 기쁨과 순종으로 그것을 받아들이고 그것을 행할 수 있는 그 사람을 선택해서 종으로 삼고 계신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그러니까 주님께서 나를 종으로 삼아주셨다라는 이 말은 나는 주님의 아름다운 심부름꾼, 주님께서 신실하게 그것을 맡겨줬을 때에 Yes, 기쁨으로 그것을 받을 수 있는 존재로 여겨주셨다라는 의미가 그 속에 담겨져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란 말과 더불어서 함께 자신의 정체성을 나는 주님의 사도입니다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종 바울은 사도로 부르심을 받아, 여러분, 사도란 말은 부르심을 받는 자, 보냄받은 자라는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원래 이 말은 전쟁에서 적장으로 적진에 뛰어들어서 적진 속에서 이 전쟁을 하지 않을 수 있도록 중재하는 역할, 갈등과 분쟁을 해결하기 위해서 적진으로 보내진 그 사람을 사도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 사도의 생명이 자신의 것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전쟁을 하지 않게 위해서 그 분쟁이 해결되어지면 괜찮습니다만 해결되지 못하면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죽을 수밖에 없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사도로 보낼 때에는 대단히 대단히 중요한 사람을 보냅니다. 그 문제를 잘 해결할 그 사람을 선택해서 그를 보내게 되어 있습니다.
당시 로마 교회 성도들은 사도의 의미를 이렇게 인식을 하고 있었습니다. 바울은 로마 교회가 자신이 세운 교회가 아니다 보니까 자신의 사도됨을 강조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왜요? 자신은 주님으로부터 보내분 받은 사람이다. 나는 주님의 심부름꾼인데 주님께서 내가 이 일을 신실하게 잘 감당할 것을 알기 때문에 나에게 심부름을 시켰다. 그래서 내가 너희에게 편지를 쓰고 있다. 그러니까 내가 쓴 이 편지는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들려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이다. 그러니 너희들은 귀를 기울여라 라는 이러한 말이 그 속에 담겨져 있는 거예요. 근데 중요한 것은 바울이 무엇을 위해서 사도로 부름을 받았는가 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무엇을 위해서 부름을 받았는가? 1절 말씀에 정확히 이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1절 말씀을 우리 함께 읽어보기를 원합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종 바울은 사도로 부르심을 받아 하나님의 복음을 위하여 택정함을 입었으니, 하나님의 복음을 위해서 택정함을 입었다. 여기서 택정함을 입었다라는 이 말은 대단히 중요한 말입니다. 경계선에 의해 규정되고 구별되었다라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이 말은 무슨 말인가 하면 세상이란 울타리 안에 머물러 있는 나를 핀셋으로 꼭 집어내셔서 하나님 나라의 경계 속으로 밀어 넣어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는 지금 세상에 속한 존재가 아니라 하나님 나라에 속한 하나님 나라에 구별된 백성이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바울이 하나님에 의해서 나는 특별한 존재로 부름을 받았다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는 말입니다. 그렇다면 사도 바울이 하나님에 의해서 특별하게 구별되어진 존재, 무엇을 위해서 특별하게 구별되어졌는가? 복음을 위해서다. 복음을 위해서 나는 택정함을 입었다라고 고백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실 이것은 복음을 위해서라는 말보다는 원래 원어적 의미로 보면 복음 속으로라는 말이 좋은 말입니다. 그러니까 바울이 복음을 위해 택정함을 입었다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바울을 복음 안으로 밀어 넣어 주셨다라는 의미를 갖고 있는 것입니다. 원래 복음과 상관없는 인생을 살고 있었는데 하나님께서 그를 그 속에서 끄집어내셔서 복음이란 아름다운 울타리 안으로 밀어 넣어 주셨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깜짝 놀란 것은 그가 그 복음 안으로 들어갔더니 새로운 삶의 자리가 펼쳐지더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얼마나 큰 기쁨이고 얼마나 감격이 넘친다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래서 그는 마음속으로 그것을 깨닫고 난 후에 세상을 향해서 복음을 외칠 수밖에 없었고 복음을 자랑할 수밖에 없었다라는 것을 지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또한 바울처럼 하나님의 불가항력적인 손길로 복음의 자리로 우리를 인도하시고 우리를 사도로 택정해 주셨다라는 이 사실을 기억할 수 있어야 됩니다. 세상이란 경계선 속에서 이제 그곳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라는 경계선 속으로 밀어 넣어 주신 그 주님의 은혜가 우리 속에 있다라는 사실, 복음을 위해서 저와 여러분을 특별하게 불러주시고 특명을 베풀어 주셨다는 이 사실에 감격할 수 있어야 됩니다. 이것이 단지 바울에게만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라 지금 이 자리에 예배드리고 있는 저와 여러분에게도 동일하게 들려주시는 주님의 음성인 줄 믿습니다. 복음 안에서 복음을 위해서 살아가라. 여러분, 이것은 우리가 하고 싶어서 하는 일도 아니고요, 하기 싫다라고 해서 하지 못할 그러한 일도 아닙니다. 거부할 수 있는 것도 아닙니다. 불가항력적인 하나님의 밀어주심의 손길에 의해서 만들어진 하늘의 역사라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바울이 되기 전 사울은 하나님에 의해서 택정함을 받았습니다. 다메섹 도상으로 가는 도중에 하나님께서는 그를 불러서 그의 눈을 멀게 만들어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밀어주심 아니겠습니까? 우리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 세상을 향해서 질주하는 우리에게 주님은 스탑! 멈춰서라 라고 말씀하시면서 우리 각자의 다메섹 도상의 사건을 우리에게 연출시켜 주시고 내 눈을 멀게 만들어 주시고 대신에 주님의 환한 밝은 빛된 모습으로 우리의 눈을 다시금 뜨게 만들어 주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밀어주심의 역사입니다. 자신은 큰 자라고 호언장담했던 이 사울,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상에서 그의 모든 죄를 깨끗이 도말시켜 주시고 자신의 육신의 죄를 못 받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넌 더 이상 큰 자가 아니야, 너는 작은 자로 살아야 돼 라고 그의 이름을 바울로 명명해 주시는 놀라운 은혜, 그리고 너는 나의 사도다라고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역사에 그런 들어가게 되어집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밀어주심의 역사 아니겠습니까? 바울뿐이겠습니까? 우리에게도 똑같이 세상의 스펙을 쌓으면서 세상 풍조를 따라가고 있는 우리들에게 당신의 십자가로 나오게 하시고 우리의 모든 죄를 십자가의 정으로 박아 놓으셨습니다. 그래서 더 이상 세상을 따라가면서 살아가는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로 구별되어진 존재로 만들어 주셨습니다. 그리고는 너는 나의 특별한 사도야 라고 불러주십니다. 이 또한 하나님의 밀어주심 아니겠습니까? 왜 바울을 밀어주셨습니까? 왜 저와 여러분을 밀어내셨습니까? 하나님 나라 복음 속으로 들어갈 수 있도록 만들어주셨습니까? 오직 복음을 위해서, 주님의 사명을 위해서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왜 세상 사람들이 고백하지 못하는 고난은 축복입니다. 고난 가운데 서서 때는 눈물을 흘리는 그런 상황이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고난은 나에게 축복입니다 라고 말할 수 있는 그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그 이유는 단 하나, 이것은 하나님이 나를 밀어주신 역사야. 그 고난 속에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나를 이곳으로 밀어주셔서 고난의 난 경계선 속으로 들어오게 만들어주시고 그 속에 담겨져 있는 놀라운 복음의 능력을 우리에게 펼쳐 보여주시면서 너 이 복음으로 살아야 돼. 이 복음이 능력이야. 이것만이 너의 생명을 살릴 수 있는 것이고 너의 가정을 살릴 수 있는 것이야 라는 것을 일깨워 주셨으니, 세상은 도통 이것을 알 수 없지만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은 이것을 너무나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 우리는 복음으로 살라라는 이 말이 무엇인가를 잘 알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바울을 하나님의 일을 위해 불가항력적으로 부르셨습니다. 그리고 그를 택정하셔서 하나님의 복음 안으로 살아갈 수 있는 아름다운 복음의 사람으로 구별해 주셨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를 당장 사용하지 않으십니다. 다메섹 도상으로 부르시고 난 후에 그를 아라비아 광야 3년 동안 그리고 다소에서 11년 동안 칩거 생활을 할 수 있도록 만들어 주셨습니다. 그 14년의 세월 동안에 그는 예수님의 복된 복음이 무엇인가를 하나하나 깨닫기 시작합니다. 그가 고백하는 나는 종입니다, 나는 사도입니다, 이것을 아름답게 완성시켜 나가는 그 시간이 14년의 시간이었습니다. 때로는 이 시간이 매우 지루하고 답답한 시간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우리가 온전히 구별되고 온전하게 거룩한 삶을 살기 위해서는 반드시 이 기간을 거쳐야 된다라는 사실. 이 기간을 통해서 우리는 좀 더 성숙한 종으로, 성숙한 주님의 사도로 세워질 수 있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압니다. 2021년 한 해를 돌아볼 때에, 아니 코로나 시국을 바라볼 때에 우리 가운데 너무나 답답하고 힘들고 지루한 시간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생각해보니 그 시간이 바로 바울을 14년 동안 구별시켜 놓으신 아름다운 시간이었습니다. 바울이 나는 종입니다, 나는 사도입니다 라고 고백할 수밖에 없도록 만드는 그 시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 시간을 좀 더 우리를 낮추시고 우리에게 사명을 다시금 세워주시면서 나는 주님의 종입니다. 나는 주님의 사도입니다. 나는 복음을 위해서 이 땅의 삶을 살겠습니다. 고백할 수 있도록 만들어준 그 시간이 우리에게는 코로나19라는 시간이었다라는 사실. 그러니 그 시간은 고난의 시간이 아니라 광야의 시간이 아니라 우리에게 더욱더 내 자신의 정체성을 아름답게 확립할 수 있는 놀라운 은총의 시간이었음을 우리는 고백할 수 있습니다.
성 프란시스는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걸식 수사단을 만들었습니다. 복음을 전하는 일에 모든 것을 다 내어놓았습니다. 방해하는 모든 것들을 다 버렸습니다. 이리저리 성령이 인도하는 대로 옮겨다니면서 복음을 전하는 것을 사명으로 여겼습니다. 하지만 그들에게도 살 수 있는 곳이 필요했고 머물 수 있는 곳이 필요하지 않겠습니까? 어느 날 한 번은 길을 가는데 저녁이 되었습니다. 근데 빈 헛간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기서 머물고 가자라고 결정해서 여장을 풀었습니다. 그런데 조금 있자 보니 밖에서 시끄러운 소리가 들립니다. 무슨 소린가? 성 프란시스가 나와서 보니까 집주인이 노발대발을 하는 것입니다. 아니, 임자도 없는 곳, 너 여기서 오늘 하루 머물라라고 말하지 않았는데 어떻게 여기서 머물고 있느냐라고 소리를 지릅니다. 프란시스의 제자들은 흥분을 합니다. 아니, 쓰지 않는 빈 헛간, 이거에서 좀 생활하면 어떻겠습니까? 이분이 누군지 아십니까? 성 프란시스 아닙니까? 성자 아닙니까? 이 위대한 사람을 이곳에 모신다는 것 영광 아니겠습니까? 라고 말을 합니다. 그때 프란시스가 유명한 말을 하지요. 하루쯤 어디에서 잔들 어떻겠는가? 주님께서 우리가 잘 곳은 또 마련해 주실 것이다. 우리는 싸움하라고 부르심을 받은 것이 아니라 복음을 전하도록 부름을 받았으니 나가서 복음을 전하자. 여러분, 우리는 싸우도록 부름을 받은 것이 아니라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부름을 받았다라는 이 말이 우리의 영혼을 울리지 않습니까? 사랑하는 북부가족 여러분, 주님의 종이요 주님의 사도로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에 있어서 어떤 것도 주님의 복음을 전하는 것보다 중요한 일이 없습니다. 우리의 가슴을 뛰고 심장을 뛰게 만드는 그것이 세상의 것들이 되어서는 안 되고 오직 주님의 복음으로 우리의 심장이 뛰어야 됩니다. 그래서 2022년 새해를 맞이하는 우리들은 사도 바울의 고백처럼 나는 종이요 나는 사도입니다 라는 이 아름다운 고백을 가슴판에 새기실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종이요 사도로 부름받은 우리가 오직 복음을 전하는 일에, 그리고 사람의 영혼을 살리는 그 위대한 일에 충성스럽게 응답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를 위해서 여러분에게 3321 캠페인을 제안을 합니다. 지난 1년은 3311 캠페인이었습니다. 3. 하루에 3장씩의 말씀을 읽어내시기 바랍니다. 3. 하루에 작년에는 3번 10분씩 기도했는데 함께 모아서 30분 이상을 기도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 어떤 시간보다도 더 많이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으시고 또 우리 교우들이 함께 릴레이로 기도하면서 하나님 앞에 뜻을 정하는 시간을 갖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하루에 감사 2가지, 작년에 하나였으니까 이제 1년이 지났으니까 더 큰 감사로 고백해낼 수 있기를 원합니다. 감사 2가지 이상을 적고 최소한 1년 동안 한 명의 믿지 않은 영혼을 주님의 품으로 인도한 일에 최선을 다해 주기 바랍니다. 이를 통해서 날마다 날마다 나는 주님의 종입니다. 그럼요, 주님의 사도로 나는 부름받은 주의 사람입니다. 복음을 위해서 살겠습니다. 주님, 그런 삶을 살 수 있도록 은혜 주십시오 라고 고백하게 될 것이고, 그 고백이 뒤따르는 모든 삶의 영역 속에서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의 인생을 아름다운 승리의 깃발로 보여주시면서 너는 승리했다, 너는 승리자다, 아름다운 고백을 듣게 하실 줄 믿습니다. 이 위대한 사역에 함께 기쁨과 감사로 감당해낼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새해 주심에 감사합니다. 사도 바울의 고백, 나는 주님의 종입니다. 나는 주님의 사도입니다. 이 아름다운 고백이 우리의 실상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나는 복음을 위해 복음 안에서 복음의 능력으로 복음을 전하며 살겠습니다. 결단할 수 있는 복된 시간 될 수 있도록 주님 은혜 덧입혀 주옵소서. 모든 말씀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